통합의 길에 태어난 이들은 자기의식을 확보해서 자기가 누구인지에 확고하게 서는 법을 체득해야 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삶을 완전히 책임지기 위해 더 뿌리내리고 강한 중심을 잡고 운영하며 자신의 감정을 단호하게 다루고 에고를 강인하게 하는 법을 체득해야 합니다. 깊은 공감과 민감성이라는 동네 출신인 이들은 느낌이라는 바람, 즉 타인의 바람뿐만 아니라 자신의 바람에도 뒤흔들리는 자신을 알아차릴지도 모릅니다. 사실 이들은 너무나 감수성이 예민하고 심령적이어서 거울처럼 자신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느낌을 반영합니다. 게다가 처음에는 자기가 누구인지에 관한 명확한 이해가 없으므로 이들은 자신만의 느낌이나 성격 특성과 타인들의 것을 혼동하기 쉽습니다. 기쁘게 해주려는 타고난 욕망 및 이에 상응하는 거절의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들은 타인들이 이들에게 되기를 요구하는 모습이 되는 것이 흔합니다. 그 결과 카멜레온처럼 되어버린 이들의 성격은 자신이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의 성격에 순응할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가 누구인지, 타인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정확히 이들이 누가 되고 싶은지에 관해 어떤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그 다음 자기가 누구인지를 더 건강한 전체에 통합하는 활동으로 그 모든 것을 뭉치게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은 자신의 진화를 아는 방법, 그 진화를 키우는 방법, 그것을 변호하는 방법을 체득해야 합니다. 분명 이들의 핵심 도전은 심리적 심령적 경계를 수립하고 유지하는 방법을 체득하고 이에 의해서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벽을 하나하나 세워가듯이 더 확고한 에고 구조를 구축해가는 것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신만의 원함과 욕구를 알고 이해해서 자신의 것과 타인의 것을 혼동하지 않기를 요구합니다. 게다가 심령적 경계는 감정적 흡혈귀, 즉 타인들의 에너지를 끌어당기면서 자신의 에너지를 주변에 퍼뜨리는 인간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권리나 영토를 타인이 침해하고 있는 때를 알고서 무엇보다도 no라고 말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매우 중대합니다. 자신이 스스로 돼야 하는 모습을 파악하려고 타인을 보는 대신 이들은 자기가 누구인지 및 자신이 뭘 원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의식을 지니고 회의와 약속, 기타 맞닥뜨림에 훌륭하게 참여할 것입니다. 쉬운 말로 더 방어적이 되거나 거리를 두는, 어쩌면 심지어 때때로 약간 감정적으로 냉혹해지는 법을 체득할 수 있다면 이들은 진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들은 객관성이라는 더 강인한 경쟁력을 발휘하는 법을 체득할 때까지 계속 허둥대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통치자가 되는 것은 자기라는 요새를 통치하는 법을 체득하기를 암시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적인 삶이라는 드라마와 격렬함이 더 약화하게 되어 더는 자신의 자기의식을 궁지에 몰아넣을 우려가 없을 만큼의 자기 이해와 삶에 대한 더 철학적 견해를 개발하기 위해 꾸준히 작업해야 합니다.
이들은 반생산적인 경향과 패턴, 특히 감을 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빨려 들어가 버리는 패턴을 끊임없이 그리고 사정없이 잘라버려야 합니다. 자기 이해를 통해 이들은 자신이 세상에서 더 잘 운영할 수 있고 감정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될 강력한 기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목욕물과 함께 아기를 던져버리지 불필요한 것을 없애려다가 소중한 것까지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이들은 자신의 핵심 천성에서 자비심도 공감도 모두 깊이 느끼는 자신의 독특한 재능을 잘라내려고 노력하지 말아야 합니다. 감정의 억누름은 그 목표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고한 정체성을 확립하려면 이들은 자신이 실제로 믿고 느끼는 것을 확인해서 두려움 없이 표현하는 법을 체득해서 도전받을 때 자기 소신을 고수하고 흔들리기를 거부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만의 느낌을 책임지고 그 느낌에 관해 정직해지는 것은 이들이 자신의 느낌을 인정하거나 존중하게 하는 것에 대한 더 직설적인 접근법을 체득하는 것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들의 배경은 자주 감정적인 협박이나 배후 조종이 이들에게 둘째 천성일 정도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무자비하게 다뤄져야 할 패턴이 있습니다. 이들은 엄마 같은 형식으로 자신을 양육할 사람을 발굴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주 잠재의식에서 이들은 자신이 보답으로 보살펴지리라는 느낌에서 타인을 보살핍니다. 이것은 자주 이들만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을 때 실망과 분노로 이어집니다. 자신의 감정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타인들에게 좌우되지 않는다는 알아봄이 중대한 것처럼 자신을 양육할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이들에게 중대합니다. 일단 이런 내면 작업이 성취되면 이들은 자신이 사안에 있어서 분명한 경계와 선택권을 지니고 있는 부모 노릇에 그리고 타인에게 최선을 끌어내는 것에 특별한 재능을 타고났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재능은 자녀 키우기뿐만 아니라 회사나 팀 안의 구성원들을 관리하여 제품이나 서비스 창조하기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영역에서 이들의 민감성은 이들이 자신보다 불운한 사람들의 처지에 대해 비범하게 발벗고 나설 수 있게 될 만큼의 관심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인생 여정 일부는 자신의 민감성을 예술적 표현으로 돌리기를 수반할지도 모릅니다. 그 민감성을 물리적 형태로 방향을 전환해서 기술이나 기회의 개발을 매개로 그것을 구조화함으로써 이들은 더 실용적인 측면에서 운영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개 창조성은 느낌을 관리하는 방도이자 설득력 있는 표현 형태일 수 있습니다. 이해심은 바로 예술을 창조하는 것이 거리두기와 객관성의 활동일 수 있다는 사실 덕에 일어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들은 사업에서든 예술에서든 봉사에서든 간의 경력상의 큰 성공을 약속받습니다. 암시하는 바는 내면 세계뿐만 아니라 외부 세계에서 구조를 창조하는 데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일단 이들이 확고하고 강력한 자기의식을 창조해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결단했다면 아무도 이들을 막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강한 직관력과 심령 능력의 결과를 이끌어내는 엄청난 능력을 결합해 성공적으로 진화한 이들은 확실히 세상에 자기 발자취를 남길 것입니다. 이들이 단체의 최고 자리에 오르려고 애쓸 정도로 절대 무자비해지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이들의 프로젝트는 항상 결과를 낼 것입니다. 어느 정도 재정적인 기민함을 지니고 있는 이들은 일단 자신의 판단이 더는 감정에 의해 흐려지지 않는다면 이 재능을 선한 용도로 활용할 것입니다. 이들이 더 훌륭한 내면의 강함 쪽으로 진화하면서 가족과 오랜 친구들은 이들이 좋은 사람에서 강인한 사람으로 탈바꿈하는 것을 목격할 때 불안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과거에 이들을 배후 조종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특히 위협받는 느낌이 들게 될 것입니다. 그런 변태가 일어나고 있는 취약한 시기에 가족 구성원들이 상당한 압력을 행사할 수 있고 특히 부모나 오랜 친구가 이들의 삶을 지속해서 통제하기로 결단한다면 내전을 방불케 하는 상황에서의 고군분투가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이들이 시간을 함께할 최고 수준의 사람은 이들의 에고 구축 과정을 강화시켜줄 강력한 마음가짐의 독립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의식이 강해지더라도 이들은 자신의 더 민감한 면을 폭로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을 여전히 찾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동반자의 선택은 이 분야에 대한 이들의 안목이 좋지 않으므로 중대하며 특히 어렵습니다. 감정에 의해 지배되기 쉽고 사랑에서 상호 의존에 빠져버리는 이들은 결과적으로 제대로 된 동반자를 찾아내기까지 대개 몇 가지 형편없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더 의식적이거나 진화한 벗, 즉 판단하거나 이용하지 않고 놀라울 정도로 폭넓게 각양각색의 인간 심리를 이해하는 사람이 이들에게 가장 좋습니다. 이상적으로는 벗들이 이들의 지나침을 지적하고 민감한 이들을 격려해서 이들 자신을 옹호하게 할 것입니다.